네, 흰옷을 입는 부분입니다. 여러분 이제 새로이 창조되어 그리스도를 닮게 되었으니 이 흰옷을 이제 그 신령세자하고 그 대부대문 다 일어나셔야 돼요. 여러분은 이제 새로이 창조되어 그리스도를 닮게 되었으니 이 흰옷을 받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심판날까지 깨끗이 보존하여 영원한 생명을 얻도록 하십시오. 아멘. 일로 나오시고 대부대문은 뒤에 서셔요. 촛불을 켜줍니다. 일어나십시오. 대부대문 신령세자 일어나십시오. 대부대문은 촛불을 새 영세자들에게 주십시오. 그리스도의 빛을 받으십시오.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통하여 빛이 되었습니다. 그러므로 끝까지 빛의 아들, 딸로서 살아가며 신앙에 항구하며 하늘나라에 계시는 천사들과 함께 여러분도 재림하시는 주님을 영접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. 아멘. 대부 대부 나오시면 나와서 신령세자들 주셔요.
예, 이것으로 세례성사는 다 끝이 났습니다. 예, 뭐, 예, 세례 받는 것은 뭐 짧지만은, 예, 육 개월 동안, 칠 개월 동안 많이 고생하셨습니다. 예, 신앙생활이 가장 행복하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. 노력하지 않으면 그것도 짐이 될 수 있습니다. 노력하면 그건 자유입니다. 여러분에게 영원한 생명을 준다는 거예요. 꼭 기억을 하시고 축복된 삶을 사시면 좋겠습니다. 예, 자, 모두 일어나십시오.